안녕하세요, 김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시연입니다.
네, 지금 저희는 대전 롯데캐슬 더 퍼스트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고요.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59A 타입입니다.
아마 신혼부부분들이 살기에 가장 좋은 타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서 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59A 타입 현관에 들어와 있는데요. 제가 진짜 놀랬던 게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어요.
오. 아니, 양쪽으로 있으면서 왼쪽 부분은 다 거울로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가다듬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한번 열어서 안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밑에 보시면 드림 세이프티 박스라고 해서 소화기랑 우산 따로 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한 끗 차이가 이 현관의 또 인상을 완전히 바꾸기 때문에 너무 좋고, 밑에 보시면 이제 밑을 좀 띄워놨죠. 그래서 이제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쪽에 넣어 놓으시면 되고, 메인 신발장은 이쪽에 쓰시는 건데, 아니 여기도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 밑에 하단에 보면 세이프 케어 선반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뭐 장화나 뭐 비 올 때, 눈 올 때 신발 케어하기 너무 좋은 선반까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신발장 다음으로 보셔야 될 게 이 중문인데요. 중문이 있고 없고 요거 하나 닫는 요 차이가 엄청나게 크죠.
중문이 소음 차단도 해주고 먼지 차단도 해주고 그 냉난방도 지켜주니까 너무 좋죠.
맞아요.
그리고 조용하게 스르륵 닫히는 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반려견 키우시거나 아이들 있는 집안은 중문 닫아놓는 것만으로도 또 되게 안전해지거든요.
그렇죠.
이런 중문까지 전부 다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딱 들어서자마자 이게 화이트 톤이니까 사실 또 개방감이 쫙 들고, 사실 저랑 시현 씨랑 가장 이제 감탄했던 공간이 이 복도 장식장을 엄청 감탄했어요.
넓어 보인다. 네.
심지어 요즘 신혼부부분들은 집에 홈카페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저런 식으로 커피 머신 하나만 놔도 우리 집에서 정말 카페를 느낄 수 있는 효율적인 공간이 이 복도 장식장이고, 위쪽에 예쁜 컵들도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예쁜 접시나 컵들 장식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수납력이 너무 좋은 게 밑에 하부장도 이렇게 수납력이 좋아요.
맞아요. 아니 여기다가 넣으실 거 다 넣으시고 딱 닫아 놓으면 깔끔하게 정리도 가능하거든요. 아주 짜투리 공간으로 정말 극대화된 효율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복도를 쭉 지나서 오면 이제 화이트 톤으로 딱 꾸며져 있는 거실이 나오는데, 화이트 톤으로 이제 통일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개방감이 엄청 좋네요.
오! 아니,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요즘 이제 거실이 좁게 나오는 추세라서 이렇게 넓게 빠진 거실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고, 위쪽에 보시면 이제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거든요.
조명 style up 선택을 하셔서 원하시는 조명도 전부 다 선택하실 수 있고, 지금 시현씨 쪽의 벽을 보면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와, 대리석 느낌 나는 디자인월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는 무드를 딱 연출을 해주죠.
그리고 이제 저랑 시현씨 서 있는 이 뒤쪽으로 보시면 뭔가 눈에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와,
요게 조망형 이중창이라고 이 바깥쪽의 view를 엄청 시원하게 볼 수 있어요.
철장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통유리로 다 되어 있어서 조망을 아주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요. 거실 공간은 정말 자신 있게 와, 이거 우리 가족들이 다 지낼 수 있는 너무 좋은 공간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안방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막 계속 찾았는데 알고 보니까 거실 스타일업 벽 마감형 2형이더라고요.
맞습니다. 히든 도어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화이트 톤의 일체감이 있으니까 거실이 한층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히든 도어에서 얻으실 수 있어요. 저희 이제 주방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딱 주방에서 느낀 건 5구 타입 주방에서 가장 좀 똑똑하게 이 구조를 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일랜드 식탁 하나 나와 있고 이쪽으로 이제 4인 정도 앉을 수 있는 식탁이 나와 있어서 여기선 요리하고 바로 음식을 낼 수 있는 동선이 굉장히 잘 짜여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 왼쪽에 보시면 네.
4도어 냉장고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또 김치 냉장고 필수로 다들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3도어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안 튀어나오니까 깔끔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특히 주방 쓰시는 분들은 유상 옵션으로 저희가 옆에 수납특화 키 큰 장 하나 넣어드렸거든요.
그렇죠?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네. 이거 진짜 좋아요.
있어야 돼요.
네.
키 큰 장이 있으면은 안으로 손을 막 깊게 안 넣어도 이렇게 서랍을 빼서 아주 깊은 공간까지 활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맞습니다. 뭐 저기다 식재료 넣으셔도 되고 과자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원하시는 거 착착착 수납해서 그때그때 빼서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수납 공간들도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니, 부엌에 나와 있는데 저희가 큰 TV가 있어요.
맞아요. 저게 이제 13인치 정도 되는 TV인데 거의 뭐 노트북 정도 크기 되는 거라서 OTT 서비스 보실 수 있고, 아니면 요즘 레시피를 많이 찾아서 보시잖아요.
와.
레시피 틀어놓고 요리하셔도 돼요.
원래는 이제 10인치인데 저희가 이제 옵션을 선택하시면 13인치로 넓게 보실 수가 있고요.
업그레이드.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전 이게 또 너무 좋더라고요. 싱크볼이 넓고요. 되게 깊어요.
네.
그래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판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이제 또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이 식기세척기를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필수예요. 진짜 있으면 너무너무 편해지는 게 식기세척기라서 식기세척기도 옵션 선택하시면 다 넣으실 수 있고, 자, 이제 이 공간은 실제로 조리를 하는 공간이신데 렌지후드는 또 기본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죠.
그쵸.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옵션 선택하시면 하이브리드 쿡탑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전자레인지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돼요.
맞아요.
오븐이랑 전자레인지가 다 되는 전기 오븐이 기본으로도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들어온 공간이 디귿자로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요리하시고 바로 옮겨서 식탁에서 먹을 수 있는 이 동선이 완벽하게 짜여져 있어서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주방입니다.
네, 주방 다용도실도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요. 세탁기뿐만 아니라 건조기를 타워용으로 올릴 수 있을 정도로 공간감이 넓고요. 옆에 보시면 재활용품 놓을 수 있는 여분의 공간, 그리고 다용도실이지만 이렇게 넓은 창문까지 있기 때문에 환기가 아주 잘 됩니다. 네, 안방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저희 드레스룸이 있기는 하지만 붙박이장을 혹시라도 원하신다면 옵션으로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확실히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는 쉬러 들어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좀 따뜻하고 포근하고 약간 아늑한 느낌이 드는 인테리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미니 발코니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 진짜 활용도 좋으신 게 저쪽 위에 있는 전동 빨래 건조대거든요. 저게 조명도 들어오고 송풍도 켤 수 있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간단한 빨래 같은 경우는 여기다 널어놓고 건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활용도 좋게 깨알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창문도 넓고 통창이라서 아주 개방감이 너무 좋고 시스템 에어컨 원하시면 옵션으로 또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욕실장이 있습니다. 욕실장 안에는 2구짜리 콘센트가 들어가 있어서 헤어드라이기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을 보시면 엔지니어드 스톤이라고 해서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고 물때가 잘 끼지 않아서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실 거고요. 또 원하시는 분들은 세비앙 고급 수전으로 또 교체를 하셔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바디워시나 샴푸, 린스 등 이런 것들 넣어서 보관하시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일체형 양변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방 화장실의 장점은 또 샤워 부스가 있어서 바깥쪽은 물이 튀지 않게 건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원하시는 분들은 세비앙 스마트 샤워기로 또 교체를 하셔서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모던하고 세련됐죠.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습기가 또 많이 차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런 팬이 필요한데 복합 환기 팬이라고 해서 조금 더 화장실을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 공간은 안방 드레스룸인데요. 사실 이제 아파트 공간은 죽은 공간을 얼마나 잘 살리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확장된 공간이어서 안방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을 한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굉장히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날에 옷 매무새를 딱 가다듬고 가야 된다 할 때는 이런 대형 거울이 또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뭐 수트라던가 아니면 뭐 드레스라던가 원피스 같은 것들을 보관을 하셨다가 나중에 입으시고 나서 거울에 탁 비춰보고 나가시는 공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보여드렸습니다.
네, 안방에 이렇게 넓은 화장대가 있는데요. 우리 여자들한테 꼭 필요하거든요. 화장품들 여기에 다 두지 마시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이에요. 거울 안쪽에 깔끔하게 정리해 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밑에 서랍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는 뭐 드라이기나 빗이나 아니면 뭐 스프레이 같은 거 넣어 놓으셨다가 그때그때 사용하시면 되고, 저희가 있는 이 공간이 이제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쪽이 이제 욕실입니다. 나와서 여기서 이제 옷을 외출복으로 갈아입으시겠죠? 그리고 원하시는 향수를 착 하고 뿌리면 아주 동선이 효율적으로 나갈 수 있게 외출을 위해서 만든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네, 침실 1에 지금 나와 있는데, 아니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는 붙박이장 유상 옵션으로 넣으시면 좀 아이방이나 아니면 그냥 방 하나로 따로 침대 넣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느낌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취미방으로.
취미방.
아니 충분히 가능한 게 여기에 뭐 식탁이라든지 테이블 들어가죠. 뒤에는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책장이 이만큼이나 들어가요.
맞아요. 그래서 뭐 여기 게임방을 만들고 싶다, 여기를 서재로 만들고 싶다, 내 마음속에 있는 로망들을 이 침실 1에 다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침실 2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아이방으로 쓰기 굉장히 좋은 방인데요. 뒤에 보시면 이 창이 기가 막히게 뚫려 있습니다.
아니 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망형 통창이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트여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위에 보시면 저희 에어컨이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는데 방방마다 또 에어컨 원하시는 분들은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 하나 있으신 분들은 아이방으로 꾸미기에 딱 좋은 방인 것 같아요.
그렇죠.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 거울도 이렇게 달려있고 혹시라도 아이들이 쓰는 방이다라고 하면 아이들을 위한 미니 화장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아이들 로션, 뭐 크림 이런 거 바르고 선크림 같은 거 바르기에도 굉장히 좋고, 밑에다가는 아이들 쓰는 뭐 학교 용품이라던가 이런 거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옆에 보시면 또 붙박이장도 들어갑니다.
아이들 보통 이제 춘하추동 교복 따지면 한 4-5벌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이 안쪽에다 교복 다 넣어 놓으셔도 되고, 옷들은 차곡차곡 쌓아서 넣어 놓으셔도 되게 붙박이장이 되게 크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은 아이들 짐도 보관할 수 있고 아이들이 여기서 지내기에도 굉장히 쾌적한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이곳은 공용 욕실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수납할 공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치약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크림 로션, 휴지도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되게 좋은 점이 여기 2구짜리 콘센트가 들어와 있는데 하나는 드라이기, 하나는 스타일러에서 한꺼번에 쓰실 수 있는 공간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도를 보면 이쪽에 보시면 세비앙 수전이라고 해서 요즘 수전을 고급스럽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되게 좋은 점이 이 밑에 공간이 진짜 활용도가 좋으실 거예요. 화장지를 여기다 넣어 놓으시거나 뭐 샴푸, 뭐 로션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좀 쌓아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고 양변기도 일체형 비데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공간이 바로 이 욕조인데요. 간단하게 여기서 목욕만 한번 하고 반신욕만 한번 해도 너무 힐링이 많이 되실 거거든요. 이런 공간들이 공용 욕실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저희 59A 타입 싹 돌아보고 나왔는데 세중 씨는 어떠셨어요?
아니, 저 얼마 전에 신혼집 구하느라 진짜 집 많이 봤었는데 제가 본 59 타입 중에서 진짜 내부 공간이 잘 빠진 59 타입인 것 같아서 저도 여기서 <laughs> 신혼집을 꾸리고 싶은 마음이 막 이만큼 들더라고요.
신혼부부들한테 추천.
맞습니다. 저희 실제로 모델하우스 오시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거든요. 방문하셔가지고 내부 꼭 꼼꼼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